한국사 능력검정 비율은 뭐 약간 실질 반영 비율이 줄었다고 평가할 수 있거든요. 겉으로 볼 때는 십 점 반영하던 걸 이십 점 반영하지만 만점이 달라졌어요. 이백육십 점 만점에 십 점에서 천 점 만점에 이십 점으로 이렇게 되면 한국사 능력검정의 반영 비율은 조금 줄어듭니다. 이 정도. 그 다음 에이아이 면접, 작년에 육사가 이거는 시범적으로 도입을 했죠. 근데 이제 공사도 올해 또 해사도 국간사도 이거 다 실시합니다. 일단은 참고자료 정도예요. 아직은 에이아이를 통해 사람을 뽑겠다는 아직은 아니에요. 이제 다만 참고자료로는 활용될 테니까 이런 것도 있다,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우리 광릉한샘기숙학원의 대학진학연구소장님이 에이아이 면접에 대해 찍어놓은 영상이 있어요. 이거는 우리 광릉, 우리 경찰사관 마스터팀 카페에 있는 거 아시죠? 네이버 카페. 여기 오시면 이 영상 링크를 걸어놨어요. 그래서 요거 에이아이 면접 이게 뭐냐? 이게 궁금하시다면 우리 광릉한샘기숙학원의 대학진학연구소장님이 찍으신 유튜브 영상을 참고를 좀 해보면 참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밑으로 내려서요. 다음 페이지까지 넘어가면 한국사 가산점 요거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. 아까 이상인 쌤이 잘, 아, 우리 사관학교 카페는요, 네이버에서 사관학교 가는 길 이렇게 검색하면 우리 학원, 우리 마스터팀 카페가 뜹니다. 그래서 약간 성격 검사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약간 인적성 검사할 수도 있고 좀 다채롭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영상을 보시면 좀 더 디테일한 정보, 오늘 그것까지 말하기에는 시간이 좀 모자라요. 그래서 그거 설명하는 영상을 올려놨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계속 설명할게요. 공군사관학교는요, 한국사 능력검정의 가장 큰 특징이 약간 밑으로 화면을 내려보면 팔월 달 것까지 들어가는 게 가장 큰 특징이거든요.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일 차를 봐놓고 합격 점수가 나오면 일주일 동안 미친 듯이 공부해가지고 한국사 능력검정 가산점을 따겠다, 이런 전략들을 펼 수가 있었어요, 공사가. 근데 안타깝게도 올해 일 차 시험이 팔월 십오일입니다. 그죠? 한국사 능력검정도 이제 날짜가 좀 연기가 되고 하지만 이거 잘 봐야 돼요. 일 차 시험 이전에 볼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걸 잘 따져보고 준비를 해야 된다. 준비할 시간이 예년보다 적어질 수 있다. 이게 좀 생각해 봐야 되는 포인트입니다. 이해하시죠? 네.